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구 절 중반절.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구 절 중반절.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삼십사 과 예수님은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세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마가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말씀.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여러 마을로 다니시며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고 바람도 바다도 잔잔케 하셨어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도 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시는 놀라운 기적들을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셨어요.
예수님, 여기는 가이사랴 빌립보가 아닙니까? 그래, 맞다. 여기서 잠시 머물다 가자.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내가 궁금한 것이 있단다. 예수님, 궁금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했습니다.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언자 중 한 사람이라고 하던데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시고 또 나의 구원자세요. 베드로야, 정말 잘 대답했구나. 지금 너에게 나를 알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란다. 이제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음을 맞이하게 될 거란다. 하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란다. 주님, 안 됩니다. 고난이라니요. 죽음이라니요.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그리스도라는 말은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꼭 져야만 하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는 고백이란다.
그리고 너희를 위해, 나의 백성들을 위해 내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란다.
예수님은 예언하신 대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가 되셨어요.
무섭지 않니? 음. 겁날 게 없어. 왜? 힘센 바람, 힘센 파도, 힘센 마귀도 예수님이 말씀하면 물러가네. 이야! 능력 팡팡 예수님. 부족하지 않니? 음. 부족하지 않아. 왜? 두 마리의 물고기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셨던 능력의 왕. 이야! 능력 팡팡 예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